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갈 바엔 차라리 중국으로 가겠어요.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자 완벽한 중국의 하위호환인 나라라고요. 여기 후진국 한국만은 절대로 가지 않겠다며 농성을 벌이는 스페인 여학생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중국으로 향한 대부분의 학생들과는 달리 억지로 한국으로 보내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한국에 가게 된 그녀는 중국으로 간 학생들과 운명 자체가 달라졌을 정도로 충격적인 경험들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한국에서 대체 어떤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 출신의 파울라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고등학생으로 요즘 들어 인생의 격변을 느끼는 중인데요. 무슨 고등학생 주제에 인생의 격변이니 하며 떠드냐고 하실 분도 계실 테지만 아무래도 스페인 혹은 유럽 주요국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제가 어떤 말을 하려는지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무척이나 어렸을 때만 해도 스페인은 나름의 전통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날이 갈수록 이민자들이 늘어나고 특히나 중국인 이민자들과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급격하게 늘어남에 따라 지금의 스페인은 예전의 스페인이 아니게 되어버렸거든요. 일단 중국인들은 스페인에 전혀 동화될 생각을 안 했고 이곳에서도 중국어만을 구사하며 오히려 스페인 현지인들에게 왜 세계 공용어인 중국어를 하지 못하냐며 핀잔을 주기 일쑤였는데요. 특히나 중국인들은 처음에는 적은 자본만을 필요로 하는 마트나 세탁점 등의 업종을 점령하더니 이내 스페인 내의 거의 모든 생활 필수시설들을 점령해버렸고 이들은 중국어를 못하면 가게를 도저히 이용할 수가 없게끔 중국어 설명만을 덕지덕지 붙여놔버렸죠. 이런 배짱 영업이 가능했던 이유는 마치 바퀴벌레처럼 숫자가 적을 때는 매우 조용하게 살던 중국인들은 이제 거의 스페인 현지인 숫자와 맞먹을 만큼 불어나 버렸고 이제 중국인들은 스페인 내에서도 자신들끼리 자급자족이 가능할 정도로 숫자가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중국인들은 스페인 내에서 각종 범죄를 주도하며 낮은 시민의식을 바탕으로 한 슬럼화를 유발했기에 중국인 밀집 구역은 곧 구제할 수 없는 슬럼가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중국 자본은 스페인의 교육까지 뒤흔들며 스페인의 미래 세대의 가치관과 사상을 완전히 개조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페인 내에 중국 자본이 운영하는 학교는 중국인 학생과 중국 교사들이 거의 점령하다시피 한 상태고 제가 사는 지역의 거의 모든 학교도 이렇듯 중국 자본에 빨려 들어갔기 때문에 저 또한 이러한 중국 자본이 운영하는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거든요. 이곳 학교에서는 수학 시간에 뜬금없이 수학이라는 학문은 중국인이 만든 것이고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자 한국이라는 민족 자체가 중국의 소수민족이라는 전혀 개연성도 없고 검증되지도 않은 수업을 이어갔는데요.
특히나 음악 시간에는 듣기만 해도 머리가 어지러워지며 토가 쏠리는 중국어 노래를 배웠기에 저희는 반강제로 어느 정도의 중국어를 할 수 있게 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음악 시간에도 한국의 케이팝은 사실상 중국의 경극에서 유래된 중국의 것이고 한국은 중국의 모든 것을 자신들의 것이라고 우기는 유사국가일 뿐이라며 선동을 이어갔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설령 한국에 대해 호감을 가졌던 학생이더라도 중국의 이러한 세뇌 및 선동 교육에 완전히 홀려버려 한국을 나라 취급도 안 하게 되어버렸는데요. 저와 중학생 때 그렇게나 친했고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그렇게나 좋아했던 친구들 또한 이곳 학교에 입학한 지 삼 개월 만에 한국을 완전히 개발도상국으로 인식하게 된 것만 봐도 중국 학교의 이러한 세뇌 교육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 수 있죠. 그러다 저희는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학교 측은 다양성을 함양해야 한다는 취지로 수학여행지를 유럽이 아닌 아시아로 추진했는데요. 그런데 수학여행지는 한국과 중국 중에 선택하는 걸로 정해졌기에 저는 학교 측의 속내를 곧바로 간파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학교 측은 한국과 중국을 대놓고 편파적으로 비교함으로써 양국의 현격한 격차를 보여주려는 취지가 분명했거든요. 일단 양국의 책정된 활동비나 프로그램들만 봐도 그랬습니다. 중국으로 가는 비용은 턱없이 적게 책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각종 프로그램들도 매우 구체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한국으로 가는 비용은 너무도 비쌌고 이 정도면 거의 자유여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프로그램이 거의 계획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중국으로 가는 활동비는 중국 정부가 자금을 지원해줬기에 턱없이 저렴한 가격만이 책정된 거였는데요. 또한 중국 정부가 프로그램을 전문적으로 구성했기에 매우 알차게 보였던 거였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은 스페인을 중국화시키려고 정부 차원에서 노력하는 모양이었어요. 반면에 학교 측은 한국은 별 볼 것도 없는 가난한 국가니 둘러볼 만한 곳이 얼마 없는 것이 당연하고 한국은 공무원들에게 입국비 명목으로 뒷돈을 찔러줘야 비로소 입국을 할 수 있는 최악의 비리국가이므로 당연히 수학여행비가 비쌀 수밖에 없다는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며 학생들이 중국을 선택하도록 거의 강제하더군요. 결국 학교 측의 바람대로 대부분의 학생들은 중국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학생들은 중국도 싫어했지만 중국의 세뇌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도 안 좋게 생각하게 된 차였거든요. 그런데 한국이나 중국이나 오십 보 백 보라고 생각하던 상황에서 수학여행비가 중국이 훨씬 더 저렴했기에 학생들은 돈이라도 아끼자 싶어 중국을 선택한 거였죠. 결국 전교에서 저를 비롯한 열댓 명의 학생들만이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중 일부는 학교에 입학하기 전부터 한국을 좋아했던 학생들이었고 대부분은 저처럼 반항심리로 한국에 가게 된 학생들이었죠.
중국의 이러한 대놓고 편파적인 수학여행지 선정은 너무나도 불합리했고 또 치사했거든요. 또 중국의 한국 비하는 전부 근거가 전혀 없기도 했어요. 물론 저는 한국에 대해 잘 모르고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점만 들어왔지만 저는 중국에 대한 반감이 훨씬 컸기에 도저히 중국으로는 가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저는 둘 다 마음에 안 들었지만 그저 차선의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뭐 여담이지만 작년도에 중국으로 수학여행을 갔던 선배들의 말을 들어보니 중국은 그야말로 가관의 모습만을 보여줬다고 했기에 저는 중국만큼은 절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직감이 들기도 했죠. 그렇게 저와 몇몇 소수의 학생들은 한국으로 출발하게 되었어요. 역시나 중국계였던 저희 학교 측은 끝까지 치졸한 모습을 보여주더군요. 저희의 인솔을 맡은 교사는 그저 중국계 교사 단 한 명이었고 그마저도 중국계 교사는 자신은 가난한 한국 따위에서 단 삼 초도 있고 싶지 않다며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대로 스페인으로 돌아가 버리는 최악의 책임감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인솔자도 없이 한국에 버려졌지만 반골 기질이 있던 저는 이러한 상황에 오히려 불타오르며 이번 한국행에서 그 누구보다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오리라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저는 인솔자의 역할을 자처하며 친구들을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임에도 그저 공항 내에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향해봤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그들이 한 장소에 모여있는 이유를 인지하게 되자마자 깜짝 놀라고 말았죠. 왜냐하면 한국의 인천공항에서는 무거운 짐을 숙소까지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달해주는 짐 배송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었고 외국인들은 이러한 절대로 실현 불가능해 보이는 시스템에 감탄하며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전국적인 택배 인프라를 구현해 놓아야 하며 또 유동인구가 많은 공항에서도 아무런 문제없이 승객들의 짐을 다룰 극강의 치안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뿐더러 이 모든 요소들은 세계적인 선진국에서나 겨우 갖출 수 있는 요소기에 한국은 이러한 짐 배송 시스템을 구현해 놓은 것만으로도 중국 측의 주장과는 전혀 다른 선진국이라는 소리였는데요. 심지어 매우 놀랍게도 아무리 한국이라도 저희의 십수명이나 되는 인원들의 무거운 짐을 전부 배송해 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한국인 담당자는 별 문제도 안 된다는 듯 신청서를 받아들더니 짐은 오늘 안에 숙소에 도착하게 될 거라는 충격적인 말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스페인에서는 기본적인 택배 하나 받는 데만 해도 한 달 이상이 걸리는 것이 당연하고 택배 신청에도 십수장의 복잡한 서류를 작성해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달랑 삼 분 만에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었고 이러한 무거운 짐들을 단 하루 만에 받을 수 있다니 저는 이러한 간소하고 빠른 시스템을 갖춘 한국은 분명 저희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짐을 맡기려던 그 순간 몇몇 학생들은 도저히 한국을 믿지 못하겠다며 농성을 벌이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들은 분명 한국은 중국인들이 말한 것처럼 무지막지한 국가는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나 무거운 짐을 배송을 해준다는 건 도저히 말이 안 되고 분명 짐들은 분실이 되거나 택배 기사가 홀랑 가로채버릴 것이 분명하다며 자신의 짐을 맡기는 것을 거부하더군요. 하지만 저도 바보는 아니었고 그렇게 제가 공항을 이동하면서 유심히 봤던 광경들을 손으로 가리킴으로써 이들에게 한국에 대한 신뢰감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공항 곳곳에서는 주인 없는 캐리어들이 그대로 홀로 널브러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공항 밖의 버스 대기줄에서도 사람은 없고 그 자리에 캐리어들만 덜렁 놓여 줄을 서는 극강의 시민의식과 치안이 수반되어야만 보여줄 수 있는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었거든요. 만약 스페인이나 유럽 국가에서 이런 행동을 했다간 삼 초 만에 캐리어를 도난당할 것이 분명하고 경찰에 신고를 한다고 해도 이건 캐리어를 제대로 간수하지 못한 사람 탓이라며 그대로 신고 접수가 반려될 것이 확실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유럽에서는 멀쩡히 쥐고 있는 캐리어도 강제로 빼앗아가는 게 일상인데 이렇듯 이제 슬슬 캐리어를 바꿀 때가 됐으니 제발 내 캐리어를 훔쳐가 주세요 라고 홍보를 하는 듯한 행동을 했으니 경찰들조차 이러한 도난 상황에 피해자 탓을 하는 건 너무도 당연한 거죠. 그리고 역시나 서구권 출신으로 보이는 외국인 관광객들은 오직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러한 주인 없는 캐리어가 도난당하지 않고 있는 모습과 캐리어 줄을 보고 도저히 믿기지가 않는다는 듯 연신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었는데요. 재밌게도 분명 아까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며 자신의 캐리어를 맡기지 않으려고 했던 학생들도 제가 가리킨 이러한 한국의 캐리어 줄을 연신 사진 촬영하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국은 미쳤다며 캐리어 줄의 모습을 공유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모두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완벽한 신뢰를 느끼게 되었고 짐을 전부 맡긴 채 홀가분하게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별 기대 없이 탑승한 공항버스에서 저희 모두는 또다시 경악을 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버스는 이게 이동을 위해 만들어진 버스인지 아니면 호텔 시설인지 헷갈릴 정도로 최첨단의 시설을 자랑하고 있었거든요. 일단 한국의 버스는 개인 전자기기 무선 충전 시설을 갖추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생수와 수면안대, 그리고 수면용 이어플러그까지 제공되고 있었는데요. 심지어 한국의 버스는 마치 닭장처럼 촘촘하게 좌석 배치를 해놓은 스페인 버스와는 달리 널찍한 좌석 간격을 자랑했기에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도 있었죠. 이러한 극강의 개인화 덕분에 다른 친구들은 버스에 탑승하자마자 마치 호텔방처럼 코까지 골며 숙면을 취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친구들을 잘 인솔해야 한다는 약간의 책임감을 느꼈기에 그렇게 버스 시설들을 조금 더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공항버스에는 별도의 스크린이 달려 있었고 이 스크린은 한국의 관광지나 볼거리 등을 소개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중국계 학교 측의 편파로 인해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못하고 온 저희를 위해 에이아이 맞춤형 관광지 추천 기능까지 제공해주는 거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중국 학교 측에서 말했던 한국은 너무 가난한 저개발 국가라 딱히 할 것이 없어서 프로그램을 구성하지 못했다는 주장과는 달리 한국은 찬란한 유적지들과 다양한 볼거리와 매력을 가진 국가였고 저는 역시나 중국의 주장은 전부 거짓말이었을 뿐이었구나 싶어 학을 떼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무계획으로 한국에 왔음에도 한국의 최첨단 편의시설 덕분에 버스 안에서 이동을 하는 와중에도 완벽한 계획을 세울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저는 이러한 한국의 선진적인 모습들을 전부 다 촬영해 놓았고 제가 촬영한 모습들을 학교 수업 중에 공개함으로써 중국 교사들의 한국에 대한 선동은 전부 거짓일 뿐이라고 주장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정확하고 객관적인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이렇듯 중국 측의 맹목적이고 세뇌적인 교육만을 받는다면 저희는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중국인과 다름없는 사상을 가진 괴물이 되어 있을 게 분명했거든요. 그렇게 저희 모두는 한국 버스에서 각자의 시간을 즐기며 드디어 버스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기대 없이 도착한 서울의 모습은 분명 스페인의 그 어떤 도시들보다 웅장하며 깔끔했고 고층 건물들과 어우러진 각종 궁궐, 그리고 불교 사찰들은 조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듯 했죠. 그런데 그렇게 서울의 아름다운 모습을 연신 스마트폰 카메라로 담던 친구 마리아는 갑자기 외마디 소리와 함께 주저앉아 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그녀는 서울의 모습을 카메라에 더욱 잘 담겠다며 혼신의 힘을 다했고 결국 높은 곳에 올라가면서까지 무리해서 사진을 찍다가 그만 발을 헛디디며 스마트폰을 떨어뜨리게 된 거였습니다. 당연히 그녀의 스마트폰은 땅바닥에 힘없이 떨어지며 완전히 박살이 났고 마리아는 자신의 박살난 스마트폰을 부여잡고 오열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그녀는 한국을 너무나도 좋아해서 한국을 선택한 몇 안 되는 친구 중 하나였고 한국을 어찌나 좋아하던지 중국의 세뇌에도 자신의 주관을 유지한 채 한국에 대한 사랑만을 키워온 학생이었거든요. 심지어 그녀는 이번 한국행을 어찌나 기대했던지 한국에서 평생 찍을 사진을 전부 찍어온다며 카메라 성능이 좋은 최신 스마트폰까지 구매한 상황이었기에 그녀는 더욱 극심한 좌절감을 느낀 모양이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수리하기 위해 사용하게 될 돈이 아까워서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더는 사진을 찍지 못하게 되어 추억을 일절 남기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에서 엄청난 슬픔을 느끼는 듯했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어느 정도 알고 있던 친구들이었기에 친구들은 그저 마리아를 안쓰러운 눈으로 쳐다볼 뿐 감히 그 누구도 그녀에게 위로를 건넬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데 그때 예상치도 못한 상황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마리아가 주저앉아 오열을 하자마자 길을 지나던 한국인들이 하나둘씩 다가오더니 이내 무슨 일이냐고 물어왔거든요.
마리아는 그저 자신의 완전히 박살난 휴대폰을 보여줄 뿐이었고 이내 한국에서 사진을 찍으려고 마음먹고 휴대폰을 구매했는데 이제 더는 추억을 남기지 못하게 되었다며 울상을 지었는데요. 그러자 한국인들은 충격적인 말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추억을 남기지 못한다뇨? 휴대폰을 수리하는 데는 한 시간도 걸리지 않을 것이고 비용도 그다지 부담되지 않을 거예요. 혹시 휴대폰 말고 다른 문제가 있는 건가요? 그의 말에 마리아의 눈은 일순간 반짝였습니다. 이건 아무리 봐도 말이 안 되는 소리였지만 마리아는 일말의 가능성에라도 희망을 걸고 싶은지 그게 대체 무슨 말이냐며 재차 물었는데요. 그러자 한국인들은 한국에서 전자기기 수리점은 어디에나 있고 한국은 이러한 수리 시스템이 무척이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비용과 수리 시간 면에서 세계에서 가장 우수하다는 대답을 하며 원한다면 근처에 있는 수리센터에 직접 데려다 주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스페인에서는 스마트폰 수리센터 자체가 없어서 사설 수리센터로 이동하는 데만 해도 몇 시간은 걸리고 또 수리에는 아무리 기본적인 작업이라도 한 달 이상이 소요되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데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수리센터도 코앞이고 스마트폰 수리에 한 시간밖에 안 걸린다니 저는 이 한국인들이 절박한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사기를 치려는 거라고 확신했고 그렇게 마리아를 붙잡으며 저 말은 믿지 않는 게 좋겠다는 조언을 건넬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말에 단단히 홀려버렸는지 그저 먼저 숙소로 가 있으라면서 자신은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스마트폰을 꼭 고쳐야겠다면서 억지를 부리더군요. 저는 여전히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든 친구들을 인솔해야 된다는 책임감에 휩싸였고 결국 다른 친구들을 숙소로 보낸 뒤 마리아와 함께 수리센터로 향하게 되었는데요. 정말로 저희의 다음 일정은 한 시간 후에 시작되므로 마리아에겐 그다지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리아 하나만을 위해 친구들 모두가 손해를 볼 수야 없으므로 이건 마음 아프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도착한 한국의 수리센터에서 수리기사는 짐짓 심각한 표정으로 스마트폰을 확인하더니 이내 손가락 하나만을 펼쳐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이건 한 달을 뜻하는 손짓이 분명했고 마리아는 실망감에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상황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수리기사는 그런 마리아를 이상하다는 듯 쳐다보더니 이내 충격적인 내용이 적힌 번역 앱을 건넸거든요. 이 스마트폰은 액정 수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먼저 대기 중인 손님이 계셔서 한 시간이 최선이죠. 아무래도 급한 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최대한 빨리 처리해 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한 달이 아니라 한 시간을 뜻하는 손짓이었다니 저는 그의 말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는데요.
천당과 지옥을 오간 마리아 또한 이 상황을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는 듯 그저 벙찐 채 숨만 헐떡거릴 뿐이었고, 그렇게 저희는 한 시간도 아닌 사십 분 만에 완전히 수리된 스마트폰을 받아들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스마트폰 수리에 청구된 비용도 스페인에서의 삼분의 일 수준이었는데요. 스페인에서는 스마트폰 수리비가 너무 비싸서 고장이 나면 그냥 하나 더 사는 게 효율적인 방법이지만 한국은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국가인 셈이었죠. 그렇게 저는 스페인보다 모든 면에서 압도 우위에 있는 한국의 모습에 혀를 내두르며 늦지 않게 숙소로 향할 수 있었고, 저희가 수리된 스마트폰을 들고 오는 모습을 본 친구들은 전부 기겁을 하며 아무래도 자신들은 중국에 의해 완전히 속고 있었음을 깨닫게 된 모양이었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저희의 본격적인 한국에서의 여행이 시작되었어요. 일단 저희의 여행은 생각보다도 훨씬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의 대중교통 네트워크는 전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 외딴 지역뿐만 아니라 주요 관광지와도 원활하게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버스와 셔틀, 지하철은 매우 짧은 배차 시간으로 웬만한 관광지까지 전부 이동시켜 주었고, 한국의 실시간 대중교통 앱은 가장 빠른 경로를 제안하고 지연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하기까지 했죠. 스페인에서 외딴 곳이나 관광지를 가려면 속절없이 택시나 자가용을 이용하는 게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한국의 대중교통은 그와는 차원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매우 편안하게 창경궁에 도착할 수 있었죠. 그런데 창경궁에 채 입장하기도 전에 저희는 창경궁 주변 거리에 역사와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많은 글로벌 도시의 혼란스러운 풍경과 달리 한국 궁궐로 이어지는 거리는 차분하고 세심한 정리의 느낌을 물씬 풍겼고, 이는 한국의 관광지뿐만 아니라 관광지의 주변까지도 그에 걸맞은 분위기를 조성하는 세심한 배려심을 여실히 보여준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나무로 둘러싸인 대로가 궁전으로 가는 길을 장식하며 그늘과 평온함을 선사했고, 근처에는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과 함께 자리 잡은 전통 한옥 스타일의 카페들이 즐비해 있었기에 이는 한국의 과거와 현재의 매끄러운 조화를 강조하는 듯 보였어요. 물론 이러한 아름다운 거리에는 쓰레기나 시설물 훼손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이건 관광지나 공공장소가 방치되며 손상되는 경우가 많은 스페인과는 차원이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청결과 질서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모양이었고, 이러한 한국인들의 높은 시민의식이야말로 한국의 역사와 전통을 유지하는 힘인 것처럼 보였어요. 그렇게 저희는 홍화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홍화문을 통과한 저희는 마치 다른 세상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번잡한 도시의 소리는 은은한 바람을 타고 지나간 과거의 속삭임으로 대체된 듯했고, 저희 모두는 동양적인 분위기의 절정을 보여주는 창경궁에 완전히 압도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정말로 놀라웠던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창경궁 안에는 에이아이 기반 오디오 가이드와 여러 언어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이어폰과 과거의 역사를 재현해주는 에이알 안경까지 구비되어 있었고, 이러한 최첨단 장비들은 한국어를 할 줄 모르는 저희들에게 생생한 정보를 제공해 주었거든요. 이어폰은 지피에스를 감지하여 각 건축물들에 대한 상세한 내러티브를 제공했고, 에이알 안경은 저희가 현재 위치해 있는 곳이 과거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지에 대해 생생하게 재현해 주었거든요. 저는 이러한 한국이 자체 개발했다는 최첨단 안경을 통해 조선의 전성기 시절의 모습과 같은 역동적인 장면을 볼 수 있었고, 분명 남의 나라의 역사 따위는 관심 없으니 홍대와 같은 재밌는 곳이나 가자며 투정을 부리던 친구들마저도 방문객들에게 생동감 있고 매력적인 방식으로 역사 속으로 몰입하게 하는 한국의 천재적인 방법에 완전히 심취해서 저보다도 훨씬 더 창경궁에서의 경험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뭐, 저는 아직까지도 명정전이 조선시대 왕실회의에 사용되었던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왕궁 중 하나인 것을 기억하고 있을 뿐더러 에이알 안경이 재현해낸 왕이 궁에 앉아 연설을 하는 모습까지 생생하게 떠올릴 정도니 한국의 이러한 관광 인프라는 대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스페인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들에서는 유적지가 방치되거나 지나치게 상업화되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은 보존, 접근성, 현대 기술의 균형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고 있었고 어디서든 누구나 한국의 역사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수 있게끔 완벽한 관광을 보장하고 있었습니다. 재미없는 역사와 전통을 이런 식으로 풀어간다는 건 정말 전 세계 그 어떤 국가도 감히 생각해내지 못한 천재적인 방법이었고, 심지어 초등학생쯤 되어 보이는 어린 외국인 아이들도 한국의 역사에 완전히 몰입하고 있던 걸로 봐서 한국은 정말 천재의 국가가 맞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수학여행 일정 동안 최고로 만족스러운 한국 여행을 즐길 수 있었죠. 그리고 저는 한국의 선진적인 면모들을 전부 촬영한 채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등교를 하고 보니 중국에 갔던 친구들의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은 거 아니겠어요? 심지어 학생들 일부는 아프다는 이유로 등교 자체를 못하기도 했기에 저는 이러한 의문스러운 상황에 당황스러움을 느낄 뿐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중국계 선생님들이 보는 앞에서 촬영해온 한국의 선진적인 면모를 그대로 송출하며 이 학교의 교육은 전부 거짓말과 선동일 뿐이라는 것을 공개하자 제 영상을 본 학생들은 더는 못 참겠다며 그 즉시 들고 일어났고, 저는 그제야 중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중국으로 갔던 학생들은 중국에 왔으니 중국 문화에 대해 알아야 한다고 강요받으며 중국 정부가 운영하는 투어에 강제 참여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중국의 땅이 너무 넓어서 관광지와 관광지 간의 거리가 너무 멀었다는 거였습니다. 심지어 중국은 매우 가난한 국가인지 중국의 도로는 거의 다 비포장도로에 도로 상태도 매우 심각해서 이런 도로에서 열 시간 이상을 이동한 학생들은 죄다 토를 하느라 탈진 상태가 되었다고 했죠.
이에 더해 일부 구간에서는 중국 현지인들이 길을 막고 통행료를 요구해서 반나절 이상이나 시간이 지체되기도 했고, 그렇게 겨우 도착한 중국 관광지도 충격적인 모습을 보일 뿐이었다고 했어요. 관광지에는 분명 화장실이 존재했음에도 중국인들은 화장실까지 가기 귀찮다는 이유로 관광지 이곳저곳에 아무렇지 않게 볼일을 봤고 이에 대한 제재나 관리는 전혀 되고 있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몇천 년은 된 유물이라고 소개한 중국 문화재는 자세히 보니 Made in China 스티커가 붙어 있었고 전부 공장에서 찍어낸 공산품일 뿐이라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야말로 중국은 모든 것이 가짜인 국가였고 중국에 갔던 학생들은 이러한 가짜 유적들을 구경하기 위해 매일같이 하루에 십수시간이나 이동했던 거였죠. 결국 이러한 강행군에 학생들은 알아누워 버렸기에 학교에 등교조차 못한 거였고, 이러한 불만이 폭주하던 상황에 제가 한국의 선진적인 면모를 공개함으로써 그야말로 불난 집에 기름을 부어버리자 학생들은 그 즉시 폭발하며 들고 일어났던 거였습니다. 현재 학생들은 집단적인 자퇴 및 스페인 교육청의 직통으로 민원을 제기하고 있고, 현재 이러한 역사 왜곡 및 선동의 교육에 대한 증거는 너무나도 많이 존재하는 상황이기에 중국 자본에 의해 잠식당했던 저희 학교는 대대적인 조사를 받고 있는 중인데요. 저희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희는 과거와 같이 멍청한 교육을 그대로 수긍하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고, 한국은 바보가 되고 있던 저희를 일깨워준 셈이었기에 저희 모두는 한국에 대한 감사와 오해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